안녕하십니까, 강한수학입니다. 오늘은 동형 한번 볼게요. 동형. 네, 동형 한번 보겠습니다. 동형의 뭐 계산. 동형이 뭔지 알겠죠? 동형을 계산은 꼭 나와. 중요합니다. 꼭 나와요. 동형은요, 나중에 계산을 하려고 배우는 거예요. 다항식에서 계산을 어떻게 하냐, 동형끼리 계산하거든. 그러면 동형이란 뭔지 한번 봅시다. 동형은 문자와 차수가 각각 같다. 이것을 우리는 동형이라 해요. 문자와 차수가 각각 같은 항. 여기서 봅시다. 오엑스 플러스 삼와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와이가 있지. 이 중에 동형은요, 오엑스, 오엑스, x의 일 차, x의 일 차 얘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얘예요. 왜 동형이냐? 차수가 같잖아. 문자가 같고요. x, x고 일 차, 일 차 이 동형이죠. 그리고 플러스 삼와이, 죄송합니다. 플러스 삼와이 얘와 그 다음에 플러스 y 얘도 동형이죠. 왜냐하면 yy 차수가 같고 일 차, 일 차죠. 이 애들을 동형이라고 한다. 상수항끼리는 항상 동형이. 상수항은 항상 동형이. 숫자 항에서 삼, 예를 들어 마이너스 오, 막 이런 식으로 숫자가 있잖아요. 얘들은 항상 뭐라고요? 동류항이에요. 동류항. 왜? 상수항은 항상 동류항이다. 알아두시고요. 동류항끼리 덧셈과 뺄셈을 할 때는요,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동류항끼리 계수만 계, 계수끼리. 뭔 말이냐? 숫자만 계산한다고요. 예를 봅시다. 삼에이 플러스 이에이가 있죠. 이 경우에 a로 묶어요. 이렇게 묶으면 뭐가 남니? 삼 플러스 이. 이거를 우리는 분배 법칙. 예. 이렇게 되면 삼 플러스 이 숫자만 계산해주면 오에이가 되죠. 자주 하다 보면 직관적으로 알고 있어요. 직관적. 딱 보면 삼에이 더하기 이에이, a가 몇 개 있어? 세 개 있는데 a를 몇 개 돼? 두 개를 더 더해주지. 그럼 a가 몇 개겠니? 오에이, a가 다섯 개다. 이 뜻이죠. 여기도 보세요. 오에이 마이너스 이에이가 있죠. 이 경우에는 오 빼기 이 이렇게 묶어요. a로. 따라서 오 빼기 이 숫자만 계산해주면 돼요. 삼이죠. 삼에이가 정답이죠. 이것 또한 직관적으로 알 수 있죠. 오에이에서 이에이를 뺀단 말은 오가 다섯 개 있었는데 오 곱하기 에이잖아. 오를 오에이에서 a를 두 개 빼준단 말이지. 그럼 몇 개 남니? 세 개가 남겠지. a가 세 개 남았으니까 삼에이. 이렇게 계산합니다. 자, 개념 확인 한번 해볼게요. 다음 보기를 보고 물음에 답하여라. 동형끼리인 것은 짝지어라 했어요. 자, 동형은 문자와 차수가 같아야 돼요. 얘는요, x에 대한 일 차식이죠. x에 대한 일 차식. 문자가 x란 말이에요. 일 차식 어디 어디 있나? 얘네요. 오케이.
얘하고 이엑스와 마이너스 삼 엑스 이 보이시죠? 네, 이렇게 돼야지 동형항입니다. 그리고 얘 한번 볼게요. 얘 있나 봐요. 마이너스 x의 세제곱이요. x에 대한 삼 차식이요. 삼 차식이 있나요? x에 대한 게 없다. 넌 없구나, 동형이. 삼은요? 삼. 얘는 상수항이죠? 상수항 있나요? 예, 있어요. 문자가 아무것도 없는 숫자만 있는 상수항. 얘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는 상수항이죠. 네, 상수항이에요. 상수항끼리는 항상 동형항이라고 그랬어요. 얘 봐요. x에 대한 이 차식이에요. x에 대한 이 차식 있나요? 없구나. 너는 동형항이 없구나. a제곱은요? a에 대한 이 차식. a에 대한 이 차식 모형꼴이 없네요. 얘도 동형항이 없네요. 그리고 이분의 a는 얘는 a에 대한 일 차식이에요. a에 대한 일 차식 있나요? 아, 있습니다. 사 에이, 얘 일 차식이죠. a에 대한. 그러면 너도 쟤하고 동형이다. 네모. 그 다음에 오비는요? 오비는 b에 대한 일 차식이요. b에 대한 일 차식도 없네요. 없습니다. 따라서 동형은 저렇게 세 쌍이 나타나요. 세 쌍이. 일에서 구한 동형끼리 합을 각각 구하여라. 자, 이엑스는 동형끼리만 계산해요. 이엑스하고 마이너스 삼 엑스. 그러면 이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쓸게요. 동형끼리 지금 썼어요. 그 다음에 삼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숫자는 숫자끼리 상수항이죠. 그 다음에 이분의 a 합을 계산하라니까 다 더해버리겠습니다. 이분의 a 플러스 사분의 a 이래 돼요. 동형항끼리만 계산을 해주죠. 그러면 얘만 계산해주죠. 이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예요. 자, 얼마 되죠? 마이너스 x 돼요. 이 빼기 삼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네, 마이너스 x 돼요. 상수는 상수항끼리, 상수항은 저쪽 뒤쪽에 쓰겠습니다. 보통 상수항을 뒤에 쓰죠. 그러면 이에이분의 이분의 a, 이분의 a분의 사분의 사에이죠. 이분의 a 더하기 사에이 계산해서 쓰겠습니다. a끼리 묶어주면, 이렇게 a끼리 묶어주면 이분의 일 더하기 사죠. 얼마입니까? 사는 이분의 팔이니까 이분의 구에이 이래 되죠. 더하기 이분의 구에이 이래 되죠. 그리고 숫자는 삼에서 이분의 일을 빼주면요. 네, 이분의 육이니까 이분의 오 이렇게 되겠네요. 얘 계산하면 삼에서 이분의 일 빼면 이분의 오. 근데 각각을 다 더해라가 아니면 이 각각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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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면 되죠. 네, 동형끼리 계산돼요. 동형항끼리만 계산이 됩니다. 그거만 알아두시면 돼요. 네.
자, 필수예제. 동형끼리 짝지어진 것을 고르시오. A에 대한 일 차식이에요. 얘는요. 상수항이죠. 아니에요. 얘 아니다. 얘는요. X에 대한 각각의 일 차식이네. 답은 이 번 되겠네. X에 대한 일 차식 같은 문자 차수도 같아야 돼요. 오케이. X에 대한 둘 다 일 차식. 얘는요. X 이 차 곱하기 Y 일 차였어요. 얘는 X 일 차 곱하기 Y 이 차잖아. 그럼 차수가 차수가 이거 문자 자체 차수 자체가 다릅니다. 네, 다 동형은 아니에요. 얘는요. X에 대한 이 차, Y에 대한 이 차 차수만 같죠? 문자가 다릅니다. 얘는요. A에 대한 삼 차식이고요. A에 대한 이 차식이죠. 예. A 세제곱 삼 차식, A제곱 이 차식. 얘는 문자는 같은데 차수가 또 달라요. 그럼 동형이 아니지. 네. 이렇게 해 주시면 됩니다. 넘어갈게요. 유제는 여러분들이 풀고 다음 식을 간단히 하여라. 봐봐요. 직관적으로 알아야 돼. 자, 원래는 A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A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계산을 했잖아요. 맞나요? A로 묶어가지고 이 더하기 사 이렇게 쓴다고. 여기다가 이 더하기 사 이랬어요. 그러면 얘는 정답이 이 더하기 사는 육이니까 육 에이다 이렇게 하거든요. 예. 근데 봐봐요, 여러분. 그냥 직관적으로 알아 말이 이 뜻이죠. 이 에이하고 A가 두 개 있는데 A가 네 개야. 그러면 합하면 몇 개니? A가 총 이 더하기 사는 여섯 개다. 육 에이 이렇게 됩니다. 네. 이거는요. 칠에서 이를 빼는 거죠. 칠 빼기 이는 오고요. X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 문제는요. 자, 이 문제를 한번 묶어봐요. 항이 세 개네요. Y로 얘는 분배 법칙을 한번 묶어봐요. 이 마이너스 삼분의 오 남고요. 숫자만 쓰고 있어요. 계수끼리만 계산해 준 거예요. 더하기 y인데 y니까 여기 일 이러죠. 얘는요. 삼으로 통분하면요. 삼분의 이 더하기 일은 삼이니까 삼분의 구에서 삼분의 오를 빼는 거니까 삼분의 사가 남겠네. 삼분의 사 y 이렇게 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녹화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